자, 1장 9절. 이는 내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내 목에 금사슬이니라. 자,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다. 디모데후서 4장 8절 볼래요? 디모데후서 4장 8절. 이제 후로는 바울이 하는 이야기예요. 디모데에게. 예. 제가 언젠가 여러분에게 이 말을 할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은록이하고 상관이한테. 디모데가 바울의 제자거든. 아들처럼 사랑하는. 예. 이제 후로는 바울이 이제 순교할 때가 다 된 거예요. 로마 감옥에서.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이 의의 면류관이 내 머리에 있으면 나는 뭐가 되는 거야? 영광된 존재가 되는 거야. 예. 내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라고 하는 말은, 예? 그것이 너를 영광된 존재로 만들어 줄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말하면 그것이 바로 너를 나중에 아버지를 만났을 때 아버지가 너에게 의의 면류관을 씌워줄 수 있는 존재로 만들어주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야. 알겠어요? 십자가의 존재가 되어져서 십자가의 삶을 진짜로 살아내면 그 삶이, 그래서 네 존재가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존재가 될 것이기 때문에, 그러면 나중에 너는 하나님 아버지가 널 보고 내 사랑하는 아들 드디어 왔구나 하면서 아버지가 준비해 주신 의의 면류관을 씌워준다는 거지. 그러면 이 온 영원이라는 시간 속에서 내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영광스러운 존재가 내가 되는 거예요. 예? 그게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라고 하는 뜻이에요. 이게 야고보서에 있어. 야고보서에 다른 표현인데, 여러분 야고보서에 있는데 거기엔 뭐라고 쓰였냐면 시험을 참는 자는, 자 그냥 들어요. 지금 의의 면류관이 나한테 예비되어 있어. 그런데 그렇게 되려면 내가 어떤 삶을 살아야 돼? 십자가의 삶을 살아야 돼. 그럼 십자가의 삶을 사는 게 쉬울까 어려울까? 어려워요. 왜? 내 몸과 마음은 세상의 행복감을 자꾸 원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들이 깎여나가는 고난이 있어. 아버지가 나를 아버지의 아들로 만들어가는 과정이 있어요. 근데 그 과정 속에서도 기쁨을 줘. 네. 그래서 그것을 견뎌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야고보서 1장 12절에 보면 이렇게 쓰여 있어요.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시련을 견디어낸다는 건 조금 위에 디모데후서 읽었던 바로 그 바울이에요. 바울이 이렇게 나는 실제 세상에서 이 세상 욕망을 따라 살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는 뜻을 따라 살았다. 그것이 내 몸에게는 시련이 될 수 있었지만 내 영에게는 기쁨이 되었다. 이렇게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무엇?
생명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그럼 의의 면류관은 무슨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같은 뜻인 거야. 의의 면류관, 이때 생명의 면류관은 뭐? 하나님 아버지와 이제 영원히 떨어지지 않는 거야. 우리 인간의 생명은 우리에겐 없어요. 진짜 생명이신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가 연합되어질 때, 그때 생명, 그럼 실제 사람들이 받을까 안 받을까 면류관을? 당연히 받지. 성경의 마지막 책 보세요. 계시록 4장 4절. 맨 마지막 성경 보면 계시록 4장 4절. 4장 4절. 또 보좌에 둘러 24 보좌들이 있는데, 24 보좌들이 있고, 이거는 구약과 신약을 합친 그리스도인들을 상징하는 보좌들이에요. 24 보좌들이 있고 이 보좌들 위에 24 장로들이 대표하는가, 우리들 전체를. 이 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뭐라고 썼어요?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이게 나중에 아버지가 약속하신 거예요. 예, 이게 지금 미래의 우리의 모습이다 이런 얘기예요. 지금 잠언 1장 9절에 나타내는 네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받아서 십자가의 존재가 되면 그 존재가 되어진 그 삶이 너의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 될 거야. 그건 그런 관을 하나님 아버지가 씌워 주실 거야. 그래서 실제 계시록에 보니까 마지막에 그렇게 쓰고 앉아 있다란 말씀. 이게 미래의 우리의 모습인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그럼 네 목에 금사슬이니라. 이건 무슨 뜻일까? 네 목에 금사슬이다. 목에 사슬을 붙인다라는 건 종이란 뜻이야. 종. 노예나 종을 뜻하는 거지. 목에 사슬을 걸고 그 존재를 끌고 간다는 건 종이란 뜻이에요. 그런데 그냥 사슬이 아니라 무슨 사슬? 금사슬이야. 금사슬. 금이라는 건 뭐? 정금을 뜻하는 거고, 이건 의로움을 뜻하는 거고, 이건 거룩함을 뜻하는 거예요. 구별됨을 뜻하는 거야. 금이라고. 정금이라는 건 불순물이 하나도 섞이지 않는 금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그 실제 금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인정하는 진짜 너는 순수 100도의 100% 그리스도인이다 라는 뜻이야. 순수한 100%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인정해 주는 것. 그래서 금사슬이다 라고 하는 건 무슨 뜻이냐면, 내가 여기 어디 나와 있냐면 여기 계시록 14장 보세요. 계시록 14장 4절. 맨 마지막 책 계시록 14장 4절에 보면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람 가운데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이게 말이 어렵습니다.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 성경은 항상 영어로 읽어야 돼요. 육이나 마음을 읽으면 안 돼. 이 사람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 여러분이에요. 여러분이 되어야 되는 거야. 이 사람들이 여러분이 되어야 돼요. 이게 진지하게 느껴져야 되는데 여러분이 되어야 돼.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라고 하는 것은 생물학적인 여자를 뜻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 이게 남자들 뜻하는 거겠지. 아니야. 이 사람들은 우리 일반적인 그리스도인들을 뜻하는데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않았다는 것은 세상 선악과와 더불어라는 뜻이에요. 세상 선악과, 이 세상과 더불어 더럽히지 않았다라고 하는 뜻이야. 우리는 여자인데, 우리는 여자이니까 신부야. 그래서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어야 되는데 우리 그리스도인인 신부가 이 세상과 함께 연합해버리면 이 세상인 이 여자와 동성애를 하는 꼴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은 간음이면서 동시에 음란이 되는 거야. 그럼 간음이면서 동시에 음란이라는 건 무슨 뜻이에요? 실제로 성적인 의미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그것도 당연히 들어가지만 그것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말고 이 세상에 있는 다른 것들을 좋아하는 거. 내 마음의 중심에 돈이라든지 명예라든지 권력이라든지 하나님 아닌 어떤 것이 내 마음에 더 중요한 것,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자리를 잡히면 그러면 여자와 더불어 더럽힌다라는 말이 돼요. 그래서 더럽히지 아니하고 그 다음에 뭐라고 써 있어? 순결한 자다라고 하는, 순결한 자다라는 건 다른 말이 아니고 그리스도와만 연합되어졌다라는 뜻이에요. 그리스도와만 연합되어진 자라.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뭐? 절대 순종. 자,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기 위해서는 무엇이 있어야 돼? 목에 사슬이 있어야 돼. 목에 사슬이야. 그런데 그 사슬은 의의 사슬이야. 의의 사슬. 강제로 끌고 가는 게 아니라 내가 나를 사랑해 주신 예수님이 너무 좋아서 마치 내 목에 사슬을 얼마든지 끼세요. 나는 아버지의 종으로 살겠습니다. 라고 스스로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사랑, 아까 얘기한 절대 순종, 그 절대 순종이 바로 그걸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간다라는 건 내 목에 사슬이 있는데 <coughs> 하나님만이 내 목에 멜 수 있는 그 사슬, 유일한 사슬, 그 사슬을 제외하고 모든 것은 더러운 사슬이에요. 하지만 그 사슬은 은혜의 사슬이야. 은혜의 사슬. 누구나 그 사슬에 자신의 목이 이렇게 채워지길 바랄 수밖에 없는 것인데, 그래서 그게 금사슬. 그래서 금사슬이 채워진 자는 모세처럼 아브라함처럼 아버지의 명령이 떨어지면 이 세상 것들 언제든지 나는 포기할 수 있고 하나님 아버지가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는 자며 사람들 가운데에서 구원함을 받은 자, 우리 선택받은 자들, 여러분들이 구원함을 받았단 말이에요. 구원함을 받아서 처음 익은 열매, 첫 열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냐? 처음의 열매라는 거예요. 이게 처음 익은 열매가 있고 뒤에 익은 열매가 있고 이런 뜻이 아니라, 에? 처음이 되는 열매, 그게 가장 좋은 열매라는 뜻이야. 유일한 열매라는 뜻이에요. 아셨어요? 첫 열매가 내가 먼저 첫 열매가 되고 둘째 또 둘째 열매가 있고 셋째 열매가 이런 뜻이 아니라 독생자가 무슨 뜻이라고 했어요? 한 명밖에 없는 아들이란 뜻이 아니라고 그랬지. 유일하게, 독자가 유일하게 생명을 가진 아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독생자라는 말은 하나님이 아들을 하나밖에 낳지 않았다는 말이 아니라 유일하게 생명을 가진 자라고 그랬지. 처음 익은 열매라는 것은 처음으로 진짜 처음이 된 열매. 바울이 이걸 뭐라고 설명했어요? 운동장에 경주하는 자가 많은 자라 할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자는 누구? 한 명밖에 없다. 맨 처음 들어오는 자. 맨 처음 들어오는 자만이 면류관을 받는다. 그럼 그 말을 그대로 육으로 이해하면 그럼 둘째, 셋째는 어떡하란 말이에요? 아니, 그리스도인이면 다 처음 들어오는 자라고. 어? 하나님이 으뜸으로 여겨주시는 자다 이 말이야. 처음으로 여겨주는 자다. 우리는 둘째가 없어. 둘째가 다 처음이에요. 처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것의 처음이고 마지막이야. 에? 우리는 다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존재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늘 다 첫 열매가 되는 거예요. 어? 아셨어요? 그래서 첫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했다. 우리는 거기에 속했단 말이에요. 종이란 말이에요. 종. 신부이면서 종이고 아들이면서 모든 게 다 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신부, 남편이고 우리의 주인이고 주님이고 우리의 친구이고 우리의 벗이고 우리의 아버지고, 에? 하나님이고 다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뭘 줘? 그 모든 존재들이 줄 수 있는 사랑의 완전함을 줘. 남편이 아내에게 줄 수 있는 완전한 사랑을 줘. 자식이 부모에게 줄 수 있는 완전한 사랑도 줘. 부모가 자식한테 주는 완전한 사랑도 줘. 친구가 줄 수 있는 완전한 사랑 줘. 벗이 줄 수 있는 완전한 사랑 줘. 이웃이 줄 수 있는 완전한 사랑을 줘. 세상에 가지고 있는 이웃사랑, 친구사랑 이런 사랑들은 그것 안에서도 다 불완전하고 이기주의가 섞여 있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사랑 안에는 그 각각의 사랑의 모습 안에는 전부 뭐가 껴 있어요? 뭐가 껴 있어? 십자가의 사랑이 껴 있다고. 십자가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은 뭐? 내가 죽어 너를 살리는 사랑. 내가 죽어 너를 살리는 아버지의 사랑. 내가 죽어 너를 살리는 남편의 사랑. 내가 죽어 너를 살리는 친구의 사랑. 내가 죽어 너를 살리는 애인의 사랑. 내가 죽어 너를 살리는 하나님의 사랑.
그게 그 유일한 사랑이야. 그래서 우리 인간은 사랑할 수 없다고 내가 얘기하는 거예요. 에? 목의 금사슬. 그 계시록 14장 4절에 우리 그리스도인은 반드시 이 목의 금사슬을 메고 하나님 앞에 따라가야. 그래서 14장 5절에 그 입에 거짓말이 없어. 거짓말. 거짓말이라는 건 뭐? 하나님이 말씀하신 성경의 영적인 의미만 이야기하는 사람이 거짓말이 없는 사람이고, 성경을 육과 혼으로 풀면 뭐가 돼? 거짓말이야, 거짓말. 그래서 성경을 함부로 가르치면 큰일 나는 거예요. 큰일 나. 예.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우리는 흠이 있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흠이 없는 자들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긴 자들. 그게 계시록 14장 4절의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건 다 누구를 얘기하는 거야? 그리스도인들을 뜻하는 거야. 잠언 1장 10절로 이제 넘어가 봐요. 아시겠죠? 10절. 내 아들아, 이제 여기까지 적극적인 의미에서 아들아, 하나님 아버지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아들아, 내가 너에게 주는 사랑의 이 명령, 사랑의 법을, 십자가의 법을 떠나지 마. 그러면 너는 나중에 나를 만날 때 영광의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거야. 그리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은 네가 네 삶 전체에서 의의 그런 순종의 삶을 네가 살았기 때문이야. 그렇게 산 것으로 내가 인정해 줄 수 있기 때문이야. 그럼 그 다음에는 이제 주의, 경계를 하는 말씀이 나오는 거야. 1장 10절에 내 아들아, 그런데 네가 나에게 오기 위해서는 반드시 명심해야 될 게 있어. 그냥 오는 게 아니야. 네가 나를 믿기 시작하고 나를 따라오려고 하면 틀림없이 너를 나에게로 오는 그 길에서 벗어나게 만들려고 하는 놈이 있을 거야. 그게 사탄인데 그 사탄은 많은 악한 영들을 데리고 있어. 그 악한 영들은 질투의 영, 의심의 영, 불안의 영, 절망의 영, 걱정의 영, 별의별 영들이 다 그게 데리고 있는데 그것들을 네 마음속에 넣을 거야. 게으름의 영, 하여튼 별의별 영을 다 집어넣어서 네가 나에게로 오는 나의 말을 진실로 진리로 들으려고 하는 그 길을 막거나 아니면 옆으로 삐지거나 들어도 듣지 못하게 하거나 어떤 방식으로든. 그것을 뭐라고 표현했어요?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꾀일지라도 따르지 말라라는 뜻이에요. 이거 뒤집어 말하면 여러분이 예수님 믿을 때 악한 자가 여러분을 반드시 꾀한다는 뜻이야. 반드시 꼬이는 게 정상이라는 뜻이야.
응? 악한 자가 누굴까요? 시편 1편. 시편 1편. 읽어보세요. 읽어보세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 그죠? 나오죠, 거기? 악인들의 꾀. 그 다음에
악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네. 그때 우리 시편 1편 공부할 때 이게 관계가 같은 사람인데 결국은 같은 사람인데 차이를 얘기를 했어요. 악은 그 사람의 그 본체를 뜻한다 그랬어. 악인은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 행위로서. 그래서 죄인이야. 근데 그렇게 죄를 짓는 건 그 속에 무엇이 있기 때문에? 교만이 있기 때문이야. 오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악인은 오만한 자이고 악인은 필연적으로 죄인이 될 수밖에 없어요. 예? 악한 자는 이 사람을 얘기하는 거야. 그럼 그 반대가 뭐였어요? 복 있는 자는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야. 그러면 악인과 죄인과 오만한 자는 뭐 하는 자일까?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지 않는 자야. 성경을 읽지 않는 자가 아니지. 성경의 영적 의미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는 자. 성경의 영적 의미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는 자. 그럼 진짜 복 있는 사람은 누구냐면 정말 정말 내가 영혼을 바쳐서 내 삶을 가치 있게 만들어줄 수 있고 공허하고 허무하게 지내지 않고 내 존재를 진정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그것이 무엇일까에 대한 그 간절한 영의 소망이 있는 자. 그래서 그 영의 소망이 진리를 들었을 때, 성경의 말씀을 이렇게 들었을 때, 아, 정말 아버지는 내가 생각하는 세상적인 지식과는 완전히 다른 지식을 가지고 계신 분이구나. 세상적인 지혜와는 완전히 다른 지혜를 가지고 계신 분이구나. 그럼 아버지의 지혜, 아버지의 지식은 정말 어떤 것일까? 난 성경을 잘 모르니까 그럼 성경을 잘 설명하는 사람에게 듣든지, 아니면 듣고 나서는 내가 스스로 아버지한테 기도하고 좀 알려달라고 기도하든지. 그래서 아버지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한다는 건 끊임없이 그것에 대해서 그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 느끼고 싶다라는 그 마음이 있는 자가 주야로 묵상하는데 성경을 읽는 자가 아니라 영으로 성경을 이해하기를 간절히 소망한 자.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듯이 내 영혼이 여호와를 찾아서 갈급합니다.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영과 영에 기초한 혼이야. 육과 육에 기초한 혼이 아니라 혼은 경험으로부터 오는 거라고 했잖아요. 내가 하나님을 만난 후에는 내 마음이 하나님의 경험으로 만들어지는 것이고, 그렇게 만나기 전에는 내 마음은 이 육의 경험으로 만들어지는 경험이니까 혼이 내가 누구를 만나냐에 따라서 마음은 달라지는 거야. 그래서 마음을 지키라고 하나님 아버지가 말씀하셨다. 이제 내가 얘기했죠. 마음을 지키는 게 중요하다. 마음을 지키라는 건 네 그 마음이 영의 경험을 따라서 만들어진다. 하나님의 영과 연합되어진 그 영과 연합되어진 상태에서, 그 영과 연합된 상태에서 네 마음이 네 몸을 움직여서 네 영혼육이 하나님 중심으로 움직여질 때 그때 마음이 만들어지는 것이 그게 진짜 마음이야. 근데 그것이 없으면 100% 그 마음은 네 사탄의 영과 연합되어진 그 영이 육을 움직여서 행복감의 욕망만을 따라서 살게 만들고 그것을 통해서 염려와 불안으로 마음이 채워지는 그 혼이 만들어지게 돼 있어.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갈 때는 영혼이 간다는 건 내 영이 혼을 들고 가서 내가 평생 내 마음에 무엇을 채웠는지를 아버지한테 보여주면 그 앞에서는 숨길 수가 없는 거지. 무엇을 숨길 수 없어요? 내가 누구의 아들이었는가를 못 숨겨. 그 혼을 보면 너 사탄의 자식이었구나. 너 내 자식이구나. 내 아들이구나. 혼을 보면 바로 알 수 있는 거야. 왜냐면 혼에 채워진 게 영의 연합인 지혜에 의해서 결정되기 때문에. 응? 무서운 거예요. 근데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 이 말씀을 사랑해서 이 말씀을 계속 이렇게 정말 정말 진리로, 그러니까 이게 지식의 유희가 아니라 내 존재를 정말 바꿔주길 바라고 내 삶이 정말 변화되길 바라는 그 마음으로 어느 것이 정말 진리일까를 찾아 헤매는 그런 게 아니고 그냥 뭐 일주일에 한 번 교회 가서 듣고 뭐 헌금 내라니까 헌금 내고 예배 보니까 예배 보고 찬양하고 그러면서 뭐 하나님이 어떻게 나 잘 살게 해주시겠지? 라고 하면서 무리하진 않고 내 공부할 거 다 하고 시간 날 때 잠깐 가고 이런 것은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그러면서도 성경을 오독하는 사람이 있어. 내가 봤거든. 성경을 5번 읽어도 5번 전부를 육으로 읽으면 그냥 읽어, 그냥 읽어. 내 아들아 악한 자가 너를 깰지라도 따르지 말라. 아, 여기 1장 10절 읽었네. 그 다음에 또 2장 11절 읽고. 그래서 체크하고 5번 읽건 100번을 읽건 성경을 한 번도 안 읽은 거야. 한 번도 안 읽은 거라고. 믿음이 없는, 연합이 없는, 성령과의 연합이 없는, 우리 사도행전 지금 계속 하잖아요. 성령이 충만한, 내 안에 성령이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읽지 않는 것은 성경을 안 읽는 거야. 그러니까 성경을 읽으세요라는 말에는 반드시 뭐가 전제가 되어야 되냐면 그 성경을 만든, 쓴 존재, 그게 사람이 썼어? 아니지. 사람을 통해서 성령이 쓴 거기 때문에 그 책을 쓴 존재와 작가와 내가 직접 연합이 되어야 이 책이 무슨 뜻인지를 나에게 설명해 줄 수 있는 게 너무 논리적이잖아. 당연한 거 아니에요? 당연한 거. 그래서 악인이라는 건 어떤 존재냐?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는 자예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세 가지 종류. 그럼 그 사람들이 머리가, 여기 지금 그 위에 보면 어리석은 자들이라고 했으니까 머리가 나쁜 자잖아. 머리가 나빠? 아니야. 머리가 좋아. 아주 교활해. 에? 머리가 좋아. 그럼 그 사람들이 악해? 아니, 선해. 선해. 육으로는 선한 척해. 그리고 실제 마음으로도 굉장히 사람들 존경받는 도덕주의자들이야. 도덕주의자들.
근데 도덕주의자들이면 그 사람들이 훌륭한 사람들이야? 아니야. 도길 객길이라고 조금 덜 나쁜 애들. 근데 하나님 아버지가 볼 땐 우리 아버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싹 씻어야 완전히 깨끗해지거든. 흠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에? 제가 늘 그 비유로 설명하지. 우리 남자들은 이해하지 못하지만 여성들은 본능적으로 그래. 에? 결혼할 때 이게 뭐야? 결혼식. 웨딩드레스. 하얀색 웨딩드레스를 입는데 거기 흠 묻어봐. 어떤 신부가 여기 요만큼 흠 묻었다고 괜찮아? 그 정도 묻을 수 있지. 그러고 아니야. 예. 아버지가 괜히 그 하얀색 웨딩드레스 사람들이 입도록 전통 문화를 만들어준 게 아니야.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갈 때는 우리의 의의 옷은 그 웨딩드레스는 비교할 수 없. 누가 쳐다보면 눈이 부실 정도로 그런 찬란한 흰색으로 확 그런 옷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기 때문에 요만큼의 흠이라도 절대로 용서를 하지 않아요. 근데 도덕주의자들 속에 있는 그 은폐된 교만 같은 것들은 아주 냄새나 냄새나. 예. 저도 해봐서 아는데 아주 예. 그래서 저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얘기했지만 저는 강의하는 모습을 제가 보기 싫어요. 왜냐하면 강의할 때 보면 뭐가 보이냐면 나의 가식이 보이는 것 같아. 나의 가식이. 음성만 들으면 하나님의 말이 나오니까 참 좋아. 근데 내 얼굴을 난 보기 싫어. 왜냐하면 지금도 사실은 별로 보기 싫어요. 하나님의 말씀만 좋아. 나는 더러워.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깨끗한 거지. 여러분들 안에 예수 그리스도 깨끗한 거지. 에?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인간의 몸에서 나오는 건 다 지저분한 것들 뿐이야. 눈물만 깨끗해. 눈물만. 근데 눈물도 가식적으로 흐르면 아주 지저분해져. 그게 진짜 지저분한 거야. 몸에서 나오는 모든 것, 구멍이라는 구멍에서 나오는 것들은 다 지저분해. 근데 여기 나오는 것 중에서 정말 참회의, 정말 자기를 인정하는 그 회개의 눈물, 그 눈물만이 깨끗한 거예요.